국민의힘 충북도당 막힘없는 출퇴근 특별위원회는 이십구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생활정치 첫 번째 활동으로 도당 홈페이지를 통해 교통불편 해소를 위한 도민 제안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서승우 충북도당위원장이 지휘봉을 잡은 국민의힘 충북도당은 정쟁만 일삼는 혐오정치에서 벗어나 도민의 삶을 직접 바꾸는 생활정치를 표방한 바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도당 산하의 주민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특위를 만들어 활동할 계획을 갖고 있고, 그 첫 사례로 막힘없는 출퇴근 대책 특위를 꾸려 도민 제안을 받아 전문가 의견을 거쳐 선정한 일부 제안의 경우 시상과 함께 소정의 상금도 지급할 예정입니다. 김 위원장은 각종 산단이 밀집한 오창과학산단과 오송생명산단 등은 출퇴근길 차량에 몰려 평소에 두세 배 시간이 소요돼 각종 생활불편 민원이 제기돼 왔다며 제한적인 정책 입안자와 지방의원들의 생각에서 벗어나 도민 전체의 의견을 듣고자 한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혹시 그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청주시 출퇴근길 정체 해결 방안 공개 모집을 진행합니다. 충북 도민이라면 정당 가입을, 가입 여부를 떠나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며 국민의힘 충북도당 홈페이지에 접속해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시면 관련 전문가 등과 함께 공정하게 심사해서 우수작에 대해서는 상금과 함께 시상할 예정입니다. 또한 시상이 완료된 이후에는 접수된 의견을 바탕으로 학계와 언론인, 전문가 등이 참여한 가운데 출퇴근 정체 해결 방안에 대한 대도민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저보다는 그 우리 도민들이 사실 우리 도민 중에는 우주와 관련된 그런 분야에서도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분도 계시고 또 기상청 같은 데서도 훌륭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시 말씀드려, 우리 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생각이 생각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를 어딘가에다가 이야기하고 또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지금 이 활동 같은 데에서 받아들이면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사실 외국의 이런 사례를 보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교통체증을 해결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 시나 도도 그러한 방법을 많이 연구해서 어, 교통의 흐름을 도움을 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이것은 크고 작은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작은 것도 잘 되면 큰 것이 될 것이고 또 관심과 그 열의가 시민들이 한마음 된다면 우리 충북, 충주가 교통 흐름에 많은 도움을 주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